삼 년째 고독한 자취러 생활 중인 나는 늦은 밤 집에 갈 때마다 항상 불안해. 비밀번호 누르는데 오래 걸려서 짜증난 적도 많고 자꾸 틀리고. 으! 이런 나를 구원해준 삼성 스마트 도어락. 집에 늦게 들어갈 때 누가 뒤에서 따라오는 것 같고 비밀번호 칠 때면 누가 뒤에서 보고 있는 것 같다고? 미리 핸드폰을 켜놨다가 다 왔을 때쯤 블루투스로 문 열림 설정하면 집 앞에 서성일 필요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어. 자! 이제 더 이상 비밀번호 가리려고 온갖 방법 안 써도 되는데 이거 도대체 왜 안 사? 다들 불안해서 비밀번호 치고 들어가기 전에 항상 지문 없애기 바쁘고 지문 없애다가 잘못 눌렀지? 삼성 스마트 도어락은 매번 랜덤으로 다른 번호 두 개가 나와서 번호 두 개를 누르고 비밀번호를 누르기 때문에 지문이 남아있어도 걱정이 없어! 이제 도둑놈들 하나도 안 무서운데 삼성 스마트 도어락 왜 안 사? 게다가 누가 언제 집에 도착했는지 바로 푸시 메시지가 와! 헐, 대박! 근데 나처럼 혼자 사는 자취러인데 메시지가 오면? 위험한 상황을 미리 대비할 수도 있는데 이거 왜 안 사? 또 집안에서 홈키를 꾹 삼 초 누르면 재택 안심 모드가 설정이 되어서 아무리 비밀번호를 쳐도 문이 안 열려! 특히 나 같은 집순이 자취러는 집에서 꿀주말 보내기 좋아해서 방해 안 받고 걱정 없이 푹 쉴 수 있는데 왜 안 사? 디자인도 예뻐! 도어락이 무조건 네모일 필요는 없잖아? 도어락 하나로 현관문이 트렌디해질 수 있는데 도대체 왜 안 사냐고!
Dingo.